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지난번에 어, 이렇게 흑장단검을 이렇게 얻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평민의 삶 십팔 화 비늘단도입니다. 이제 주술티비 본격적으로 이제 레벨업을 빠르게 니나노 경험치 물약도 사용하면서 할 텐데요. 그래서 삼십삼을 찍고 비늘단도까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십오인데요. 돼지굴을 한번 가보고자 하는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볼까요? 오케이, 와줬어요. 오세요. 근데 잘 안 죽는데요? 잡아볼게요. 자, 만 백칠십사. 잠깐만, 아직까지 사슴굴이 나온 것 같은데? 사슴굴 갈게요. 너무 안 죽는데? 지금 옛날에는 화염주가 있었는데 지금 화염주가 없어요. 아... 어? 잠깐만요. 주술티비 하나 더 살 거 있어요. 이번 비늘단도로 안 해야겠다. 이번 화 거울 방패입니다. 환상의 손 가보고요. 어? 여기 없는데? 대장간. 여기서 떡갈나무 방패, 거울 방패, 레벨 십, 거방 사줄게요. 어? 문신 방패? 근데 거방이 더 예쁘잖아. 여러분들 뭐 살까요? 거방 낄래요, 주술선수. 야, 멋있어요. 음, 아니 그냥 그냥 가자, 가자. 빨리 사슴굴 가. 어, 쎄, 쎄, 쎄. 영에 십 붙어있어, 명에 십. 거울로 방패를 만드는 건 어떤 놈 머리에서 나온 거지? 오, 만 백칠십사. 오케이, 똑같아. 오케이. 투명. 아니, 투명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투명은 삼십팔 대 배웁니다.
자, 비늘단도 얻는 영상이에요, 이번엔. 오케이, 이십칠. <laughs> 자기 얼굴을 보게 해서 정신적 타격을 입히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이십팔. 삼십삼 저격이에요, 여러분들. 트라팔가 로우 아닌가요? 어? 트라 맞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트라 맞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십구. 사 남았어요, 사. 사 찍고 비늘단도 받아보겠습니다. 잘 오는 편이네요. 왜냐면 니나노의 경험치 축복에 휴경 켰어요. <laughs> 어, 귀족입니다, 귀족. 자, 필살검무 무시해야 돼요. 필살검무는, 필살검무는 금수저 트라팔가로예요. 필살검무 몇이지? 오십인가 그런데? 음, 필살검무 오십이에요. 어? 얘 환수 키워야 되는데? 잠깐만. 환수 키워야 되는데? 어? 비상인데?
환수랑 같이 가야 되는데? 이상한데? 돈이 없는데 환수 키우자니? 실현 추가 입장권 경매장인가요? 아니요? 그거 바람 모음 상점에 있어요. 육성 상점인가에 있어요. 어, 차사에서 사서 계정, 같은 계정 내 캐릭터 같은 서버는 옮길 수 있어요. 오케이, 삼십이. 자, 삼십삼 옵니다. 음, 계정 내 같은, 계정 내 같은 서버는 교환이 가능합니다. 어, 사승국이 삼십구 개? 이거 비쌀 텐데. 네, 교환을 옮길 수 있어요. 클라이트, 클라이언트 두 개 켜서. 사필 먹을게요, 그냥 이제. <laughs> 자, 삼십삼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도적길드 갈게요. 부여가 가깝거든요, 도적길드는. 자, 주막에 맡겨놓고 한참 찾았어요. 아니, 도적 여기잖아. 아니, 모르고 투명 썼어, 이거. 감성 파괴. 야, 태성 마서. 태성이야! 쪼로. 자, 험난한 길을 걷는 수행자여. 무슨 일로 저를 찾으셨소? 무기 좀 주세요. 자네에게 맞는 무기가 있으려나 어디 보자. 비늘단도를 주었네. 무기란 것을 남을 괴롭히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사용하는 것임을 명심하게. 아, 감사합니다. 칭호? 별칭? 아, 칠십팔 돼야 된대요. 자, 그래서 비늘단도 한번 껴볼게요.
자, 비늘단도, 야, 멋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아, 이거 주막에서 찍을까? 이거는 반대예요. 그러니까 진명상지창은 여기가 안 멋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멋있고 여기가 안 멋있는데, 비늘단도는 실제 착용샷이 멋있고 여기가 안 멋있어. 인정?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얘는 이걸로 찍을까? 어. 썸네일 하나 찍고요. 얘는 이걸로 찍어야겠다. 비늘단도. 자, 이상 평민의 삶 십팔 화 비늘단도 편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